앰비션 저번 자나때에서는 서포택에 sweet하지 못했다. 아니 앰비션님 드디어 깨달으셨군요. 맞아요. 왜 좀 sweet하게 해주셨어야죠.
캡잭한테 당무한테 했던 거 반만 했어도 한 판은 더 이겼을 거다.
아, 그런가?
그런가? 아니 나는 그렇게 갈궈놓고 나한테는 기본을 하세요 당무님 이래놓고 그런가? 왜 저한테만 그랬어요? 아니 라콩님한테도 되게 잘해주셨고 캡잭님한테도 잘해주셨는데 왜 나만?
아, 내가 캡잭한테 너무 지랄을 안 했나? 야, 내가 저번 자나 때에 비해서 이번 자나 때 너무 신사적으로 게임했나?
아니 왜 저한테만? 아니 나는 유축 올라갈까요? 묻기만 도 올라오지 마! 이래놓고 아니 캡잭님도 프로였잖아! 저 억울해요.
소년 만화의 진정한 캐리라인 순당무님의 조난을 뵙습니다.
아! 야, 나도 말 좋게 해주면 나도 잘할 수 있는데 왜 나한테만! 자나 때 한 번 더 나가거나 아니 롤대회에서 앰비션님 보면은 무조건 앰비션님만 그거 해야겠다. 내 적은 앰비션님이야. 적으로 부셔버리겠어. 앰비션님이 약간 젤리님을 싫어하는 것처럼 나도 이제 앰비션님을 적팀으로 해가지고 부셔버릴 거야. 젤리님이랑 같은 팀에서 앰비션님을 부셔버리겠어. 앰비션님 미드로 나오면은 미드로 나와도 제가 부셔버릴 거예요. 저 미드 연습해가지고 앰비션님 미드로 온다? 근데 과로사보다 먼저 부셔버리겠다. 아 근데 애초에 과로사 이미 부셨구나.
순당무님의 전언.
그럼 플레임팀 막세트의 자른 미션이었다면 이겼나요?
난 왜 상냥하게 안 해줬냐? 앰비션 다음 대회 때 죽이겠다 선언. 저기요 순당무님, 제가 한마디만 할게요. 진짜 오해를 하고 계시는데요. 제가 이번에 너무 신사적으로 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약간 저도 사실 팀원들한테 당연히 감정 상하게 뭐라고 하고 싶지 않죠. 저라고 사람 기분 조지는 말 하고 싶겠습니까? 저도 어쨌든 사이코패스가 아닌데요. 그렇잖아요. 저도 창내기 싫어요. 근데 왜 내가 그렇게 진지하게 이야기했겠어요? 당신은 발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당신은 잘하기 때문에, 그래서 당신에게만 뭐라고 했던 거야.
기본은 합시다.
당신은
다음 대회 때는 명창 강창.
다르기 때문에. 나는 안 되는 거에 피드백 안 해. 나 롤 경력 15년이야.
재활용도 안 되는 캡잭이라는 건가요?
프로 7년 했어. 야, 모르겠냐? 아니 당무님 오로라 서포터는 좀.
그, 빡빡.
제.
아니 씨발 당무님 오로라 서포터 생각하면 지금도 어이가 없어. 뭐야 그게.
이 형 분위기 잡는다 참던 사람이었네.
아니 진짜 그건 진짜 심했어요. 진짜 심했어요. 오로라 서포 그거.